안녕하세요.
아,
저는 원지호고요.
저는 원지 아요.
오늘은 얘가 새로운 얘거든요.
네.
<coughs> 자, 뀨뀨까까 애교 좀 해주세요.
뀨뀨 깍.
네, 바로 들어가자요.
네, 오늘은 한번 삐에로 탈출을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네, 가자.
여기가 너무 깜짝 놀랐네.
네. 우와, 바로 점프맵이네요.
벌써부터?
네, 한번 제가 여기를 순간이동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왔네요. 여기까지.
우와!
아!
<laughs> 벌써부터? 나는 여기서부터 꼼수가 있어요. 꼼수. 여기 맞춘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왔어요.
여기로 가야 돼. 가야 돼. 나 불타서 죽었어요.
이걸 죽었다고? 완전 못하잖아.
그럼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셋! 왔어요. 네. 지아님 어딨어?
못하고 있어요.
아, 이제 아직도 저기야?
너무 어려워요.
안 되겠다요. 자, 여기서 지아님이 소환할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왔네요, 지아.
네, 자, 이제 순간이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삐에로가 순간이 잡아요. 순간이동했어요. 이번에는 어이, 저희 우와, 자, 가자.
하나, 둘, 셋! 왔습니다.
가자. 아, 순간이동 말고. 엄청 얇아요. 오, 와!
두두두두두. 와, 지아님.
제가 잘못했나요?
이걸 죽네요.
아, 왜요? 죽을 수도 있죠.
와, 이거 겁나 쉬운데.
그만 줘. 그만 주세요. 안 되겠어요.
네, 저는
순간이동 할게요. 하나, 둘.
이 문 열면 지아님이 여기에서 올 겁니다. 하나, 둘, 셋! 맞네요.
오, 이거, 어?
우와.
응?
우와, 우와.
안녕. 자, 아빠보다 아찔했습니다. 이번엔 여기로 올라갑니다. 저 사다리 똥구멍이가 좀 더럽네요.
같이 가. 나랑 같이 가자. 뭔 소리야. 너무 깨끗하고만 당신의 똥구멍이나 더 더럽죠.
오, 광대. 이번에 여기 뭐가 나올까요?
네, 광대 있대요. 우와, 지하다.
겁나 무섭게 생겼어. 응? 저기요?
와, 지희다. 지희가 칼 들고 들어다닌다.
그쵸? 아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 자식아.
이건 아니죠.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죠.
어떻게 이거를 탈 수가 있어요? 이거 사람도 아닌데 왜 타요?
자, 하나, 둘, 셋! 네, 탔어요.
와!
겨우겨우 탔네요. 이걸 죽는다고?
여러분, <laughs> 이게 뭡니까? 아니, 막아져 있는 게 정상 아닌가요? 말해 주십시오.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초록 색깔 찾게요. 아니네요. 못하네요.
오, 여기로 내려졌네요.
오, 쉣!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순간적으로.
B로 어딨지?
어?
저기 있네.
안 잡혔는데? 뭐야? 어떻게 올라갔어요?
이거요? 그냥 올라가지던데요?
아, 저도 올라가고 싶다.
풍성을 풍, 탕, 칭, 초.
빨리요. 아,
하나, 둘, 셋! 셋! 셋!
저 좀 기다려 할 수 있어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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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왔네요. 셋, 셋, 셋 하니까 여기서 원지아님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셋! 와!
아니면 몰라고요.
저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드디어 왔네.
자, 하나, 둘! 지아님 언제 와? 설마 거기 가시에서 죽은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설마 거기 뭐 그거 뭐 철상 저기에서 죽으면 원지아는 유튜브 각 제대로 안 찍었다. 지금 당신들은 지하 사람들이 여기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좀 있으면 떨어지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아닌가? 맞네요.
아, 그만!
셋! 네, 맞네요. 지하가. 네, 포탈 가보자.
안녕하세요.
가자.
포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포탈 아닌가, 근데?
악마 같은데 뭐가 더 섬뜩해진 것 같아. 우와!
응? 나 왜 이래?
저 여보 어디 갔죠?
어, 뭐야? 저 왜 나갔어요?
우와!
갑자기 왜 나갔어요?
어? 뭐죠? 왜 이래? 어딨지? 여기 있다.
뭐야?
뭐예요?
야, 이거 뭐야?
이상!
이거 뭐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을 보여줄게요. 그러면 안녕.